예, 저는 제가 이제 3프로TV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시청자 자문위원이고 카카오톡의 브런치 재테크 부문 추천 작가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겠고요. 한번 이런 문제를 한번 고민해 보시죠. 가장 이상적인 투자란 무엇일까? 우선 사실 투자에서는 돈만 벌면 되지만 저는 이제 플라톤을 되게 좋아해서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저기 어떤 이상적이고 본질적인 투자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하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떤 삶을 살아야, 그죠? 예, 어떤 좀 뭐랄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상적인 투자를 할 때, 근데 그 투자는 결국엔 그 미래 문화의 흐름을 알면서, 예, 그쵸? 투자의 길을 이렇게 보면서, 아, 자기가 원했던 방향으로, 자기가 돈을 벌고 싶은 방향으로 돈을 벌게 되는 그 상황을 지켜보는 게 가장 이상적인 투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즉, 이상적인 투자는 미래를 볼 수 있는 혜안, 통찰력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거죠. 두 번째, 투자라는 건 말입니다. 기술이기 이전에, 물론 기술에 투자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은 문화이기 때문입니다. 즉 4차 산업혁명도 저는 문화로 보거든요. 그래서 산업혁명도 저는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인간의 삶에 기술을 포함해서 모든 것이 문화이기 때문에 문화를 공부한다는 것은 기술을 공부하는 것이고, 기술을 공부한다는 것은, 그죠? 예, 기술과 문화를 함께 공부한다는 것은 바로 돈을, 부의 미래를 공부한다는 것이죠. 이 책은 제 책에 대한 소개인데요. 문학에서부터, 문학은 SF 문학입니다. 미술, 그리고 이제 NFT의, 그쵸? 바로 이 정수가 미술이죠. 음악은 NFT와, 그쵸? 예, 많이, 그쵸? 예, 얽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영화는 NFT보다는 메타버스 얘기고요. 게임, 그리고 요 사이에 시작은 역사 얘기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모든 문화 영역을 아우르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죠? SF 문학으로 투자를 한다? 이건 좀 신선한 발상인데, 제가 이제 SF 문학을 워낙 좋아하고 SF 문학의 미래를 보여주잖아요. 그 미래에 사람들이 어떤 데 돈을 쓸 것인지에 대한, 그죠? 어떤 인사이트를 얻는 데서 SF 문학을 이용하는 거고요. 미술은 NFT가, 그죠? 어쩔 수 없이, 그죠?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미술 때문이라는 거. 음악은, 그죠? 음악은 어떤 희소성의 가치라기보다는 팬덤의 문화라는 측면에서, 그쵸? BTS라든지 이런 가수들이 NFT의 어떤 미래를 이끌고 있다는 뜻으로 제가 골랐고요. 영화는 바로 월스트리트와 메타버스. 메타버스 자체가, 영화 자체가 메타버스죠. 게임이랑 또 웹툰까지 다루는데요. 우리나라 게임은 특히 NFT에도 강하고 메타버스에도 강하고, 결국에 모든 어떤 인류의 미래는요. 저는 이제 블랙미러라는 영국의, 그쵸? 예, SF 드라마를 되게 좋아하는데, 결국에 보면 게임이 결국에 가상현실과 전모시에서 하나가 되잖아요. 그런 미래가 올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문화 영역을 다 아우르고 있고요.
인류에게 가장 혁명적인 기술로 다가오는 NFT, 메타버스, 블록체인 등이 다 세 개가, 메타버스는 가상 공간이잖아요. 가상현실. 거기서 통용되는 어떤 화폐. 가상현실에서는 뭐 실제 돈을 쓸 수는 없잖아요. 그게 NFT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NFT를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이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의 정확히는 이더리움 기술이 되겠지만, 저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에 대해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활에 미칠 영향과 그로 인해 거대 자본이 몰려갈 방향을 알려준다. 사람의, 그쵸? 생활의 문화는요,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문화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생활에, 그쵸? 그래서 이제 자는데, 뭐 잠자는데, 꿈꾸는데 돈을 쓰진 않지 않습니까? 생활하는 데서 돈을 쓰죠. 그런데 바로 돈이 몰리는 거죠. 그 방향을 알려준다는 걸, 예, 책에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결국 문화를 이건 것 같아요. 저는 공자님 말씀을 좀 결국 최고로 즐기는 단계가 가장 완성의 프로의 단계예요. 문화를 잘하는 투자자는 저 같은 투자자인데요. 저도 이제 올해 투자 자격이 10년, 15년인데 즐기면서 돈을 법니다. 바로 저는 이 바로 문화를 즐기면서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 넷플릭스의 블랙미러를 보면서 돈을 버는 방법들을, 그쵸? 예, 여러분들이 소개해 주니, 그쵸? 그리고 게임을 하면서 신나게 게임하면서 돈을 버는 방법을, 그쵸? 예, 음악을 들으면서, 그리고 그림을 감상하면서, 그리고 김초엽의 문학작품을 읽으면서, 그리고 아이작 아시모프의 SF 소설을 읽으면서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주니, 저는 여러분들에게 즐기는 방법도 제공해주고요. 돈 버는 방법도 같이 제공해줍니다. 역사, 문학, 미술, 음악, 영화, 게임 등 모든 분야의 문화를 바꾸는 새로운 부의 탄생. 지금 바꾸고 있어요. NFT가 이걸 바꾸고 있고요. 메타버스는 이걸 완전히, 그쵸? 새로운 세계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 기술을 총대를 맨 바로 기술이 블록체인입니다. 새로운 문화의, 그쵸? 이제는 문화가 바로 돈이 되는 세상인 거죠. 19세기에는 자동차와 석유에서 대부호가 나왔다면요. 이제 20세기에는 이제 전기자동차와 인터넷에서 대부호가 나왔다면, 제가 볼 때 21세기는 문화에서 대부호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책이고요. NFT, 메타버스, 블록체인이 바꾸는 돈의 미래에서 기회를 잡아라. 미래의 부를 위한 투자 공부. 굉장히 제가 공을 많이 들였고요. 제가 읽은 모든 책과 영화, 음악, 그렇죠? 그리고 게임, 제가 삼신기, 플레이스테이션부터 시작해가지고 엑스박스 모든 게임기를 갖고서 게임까지 다 즐긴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우마무스메 게임까지, 모바일 게임에까지 제가 이제 진출을 했는데, 이런 것들을 다 담은 책이에요. 여러분 한번 꼭 사보셔서 미래의 부를 위한 어떤 여러분 통찰력을 꼭 얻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분을 소개해드리면서 끝을 맺을까 합니다. 그렇죠? 이 김구 선생님이에요. 제가 제일 존경하는 선생님, 우리 어떤 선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분의 이 말 중에서, 그쵸, 우리가 아름다운 민족이 되고 싶으면서, 그쵸, 세계를 지배하는 민족이 아니라 세계에서 문화를, 그쵸, 아름다운 문화를 가장 많이 퍼뜨리고, 그래서 문화를 사랑하는 민족으로 전 세계에 기억되는 것이 꿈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BTS와, 그쵸, 기생충, 그리고 봉준호 감독, 그리고 헤어질 결심의 박찬욱 감독이라든지 그리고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감독처럼 이런 사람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게 다 김구 선생님 덕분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예, 결국 이분이 흘리신, 그쵸, 피와 이분들이 흘리신 노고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된 거잖아요. 항상 고마움을 표합니다. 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